다이렉트 강등의 충격이 가시지도 않은 채 최근 4연패에 빠지면서 흐름이 좋지 않은 수원 삼성, 그리고 창단 10주년을 맞이해서 그 어느 때보다 승격에 목말라 있는 팀입니다만 최근 두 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서울 이랜드가 오늘 수원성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15라운드 경기, 지금부터 수원 삼성과 서울 이랜드 FC와의 경기를 현영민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수원 삼성은 양형모 골키퍼가 오늘도 골문을 지킵니다. 백프라인의 이상민과 장호익, 조윤성과 이시영, 그리고 이선의 유재호와 퉁가라, 이종성, 공격 라인에는 손석영과 뮬리치, 그리고 김주찬 선수가 출동하는 수원 삼성입니다.
네, 수원의 선발은 지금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이 지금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백동규 선수가 지금 퇴장 징계, 뭐 지난 경기 카츠키 선수 퇴장 징계로 빠진 상황에서 뭐 장호익이라던가 유재 선수가 선발로 나서게 됐고요.
오늘 원정에 나서는 서울 이랜드 FC 골키퍼의 문정인 골키퍼가 나섭니다. 오늘 3백으로 나오는데 김민규와 오스마르, 김오규, 이선의 박민서, 박창환, 서재민과 차승현, 공격 라인에는 브루노 실바와 박정인 그리고 피터 선수가 나서게 되는 서울 이랜드 FC입니다.
네, 이랜드 선발은 피터 선수가 4월 10일 성남전 이후에 이름을 올리면서 중원에서 박창환과 함께 서재민 3명의 미드필드로 수원의 2명의 이제 중원에서의 숫자 싸움을 좀 늘리기 위해서 피터 선수가 선발로 나서게 됐고요.
오늘 경기 전반전 흰색 유니폼의 서울 이랜드 FC의 선축으로 오늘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찔러주고 유재호가 밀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 하프라인 건너와 있고 뮬리치 그냥 가슴으로 떨궈놓고 문정인.
자, 잘 봤어요. 잘 봤어요. 뮬리치. 자, 뮬리치!
자, 지금은 가슴으로 잡아놓는 과정에서 이 마지막 터치가 좀 길게 떨어졌던 뮬리치였습니다.
미드필드 숫자가 3명이기 때문에 피터 선수는 일단 1차적으로 본인이 공격 전개에 있어서 이 역할을 맡고 있고요. 자, 잘 들어왔어요.
전방으로 길게 박스 안쪽 돌려놨습니다.
조!
지금은 이 박정인 선수가 확실하게 공을 돌려놨는데 골문을 살짝 외면했던 서울 이랜드의 공격.
네. 자, 차승현 선수의 이 얼리 크로스를 방향을 머리까지 잘 돌렸는데 그대로 득점과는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공격적으로 힘을 더하고 있는 서울 이랜드입니다.
네, 빠른 공격이 되지 않으면 볼을 좌우로 돌리면서 공간을 좀 찾아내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 실바 돌아섰어요.
실바가 벗겨내면서 박스 안쪽까지 통과 걸려 넘어집니다.
실바. 자, 실바, 실바, 실바. 오!
그리고 브루노 실바는 억울하다고 지금 어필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주심은 페널티킥 시그널을 선언하지 않고 네, 두 선수를 제치고 나온 이후에 조윤성 선수의 태클이 들어오는 걸 알고 볼을 뉘었거든요.
안 왔어요. 네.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몸싸움 이겨내면서 공을 가져갑니다.
자, 김주찬도 빨리 들어와야죠. 자, 퉁가라.
반대쪽에는 뮬리치, 그 뒤쪽에는 김주찬, 뮬리치, 뮬리치 가슴!
자, 뮬리치 열렸어요. 뮬리치! 뮬리치!
뒤쪽에 짧게 김주찬 오른발!
자, 김주찬, 김주찬!
자, 이시영 살아있고요.
뒤쪽에 이종성이 이어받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김주찬의 슈팅은 수비 벽에 막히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반대 방향 손석영!
자, 잘 올라왔어요. 손석영!
다시 한번 유탄방어로 걷어내고 있는 서울 이랜드. 중앙 돌파, 뭐 이 중앙 패스 고집하지 말고 좌우측의 크로스, 좀 목적이 있는 크로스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측면을 양쪽에서 흔들다 보면 중앙이 열릴 수 있는 상황이 좀 많이 펼칠 수가 있겠고요.
맞습니다. 김주찬과 오스마르가 먼저 이겨냅니다. 브루노 실바 태클 살려내고 김주찬의 협력 수비.
네.
이번에는 이종성과 지금 김주찬과 합세를 했었는데 파울을 얻어냈다.
네. 네.
피터군요.
네.
자, 이종성 그 뒤쪽에 김주찬이 가세했는데 좀 늦었던 이종성 선수가 뒤늦게 발을 들이밀면서 파울로 연결이 됐습니다. 차 벽의 위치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하는 상황이었고 이제 휘슬은 울렸습니다. 박민서의 왼발, 피터의 오른발, 시동 걸고 오른발 슈팅!
일단 피터!
너무 정확해요. 양형모 가슴에 안기는 슈팅이었습니다.
네.
전방 압박. 하지만 이종성 다시 가로채기 성공. 그리고 퉁가라 이어받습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수원의 공격. 자, 지금은 다시 한번 손석영이 중앙으로.
자, 열렸어요.
자, 열렸어요.
손석영!
손석영 왼발 들어가고 밀리치 슈팅!
자, 뮬리치, 뮬리치, 뮬리치!
야!
자, 결국은 중앙으로 빠져들어갔던 손석영이 가능한 침투 패스가 나왔고요.
자, 드디어 답답하던 수원의 공격에 뮬리치가 선제골로 응답합니다.
네, 가볍게 득점에 연결시키면서 선제골은 뮬리치의 발끝에 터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퉁가라가 찔러주고 손석영이 이어받았습니다. 자, 완벽하게 이제 최후방 라인을 무너뜨렸고, 자, 뮬리치가 오른발 일단 잡아놓고 오른발 슈팅 마무리까지 1대0으로 앞서나가는 수원 삼성. 오스마르 내려와서 공 이어받고 있는 피터, 오른쪽 측면.
자, 잘 연결됐어요.
자, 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공터치 안쪽으로 찔러주고 박스 안쪽.
자, 박정희, 박정희.
자, 지금은 이 볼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마지막 바운드가 좀 높게 튀면서 이 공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했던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요. 그리고 전반전 45분 경기 이렇게 마무리. 뮬리치의 선제골. 기분 좋게 홈에서 수원 삼성이 1대0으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네, 두 팀 모두 뭐 공격적인 장면에서의 많은 슈팅은 기록되지는 못했고요.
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자, 변경준이 오른쪽에 자리를 잡게 되면서 브루노 실바 선수는 본인이 좋아하는 왼쪽 윙포. 자, 뮬리치.
뮬리치 공 이어받습니다. 중앙에는 퉁가라 달립니다.
자, 뮬리치, 뮬리치.
뮬리치 그대로 퉁가라 뒤쪽 흘려놓고 공 살아있어요.
자, 살아있어요. 손석영, 손석영, 손석영!
손석영 잡아놓고 왼발 슈팅! 굴절! 마지막 슈팅이 이번에는 살짝 빗맞으면서 또 굴절되고 말았네요.
네.
이동률 선수가 경기 투입. 지난 14라운드 부천과의 경기에서 득점포를 가동시켰던 이동률입니다.
좋지 않은 상황에서의 상대 조급함을 좀 이용한 피토 카드를 꺼내들었는데 일단 빠르게 전술 변화 가져갔고요. 자, 들어왔어요.
먼 거리에서 크로스 갑니다.
오!
뒤쪽에 흘러고 퉁가라 그대로 왼발!
자, 살아있어요. 퉁가라, 퉁가라.
성급하게 슈팅을 마무리 지어봤던 퉁가라의 왼발은 크게 빗나갑니다.
아, 슈팅으로. 자, 이종성, 이종성 꺼내.
이종성의 볼커트, 퉁가라의 패스 연결.
자, 퉁가라 빠지고요. 퉁가라.
앞에는 뮬리치 있습니다. 퉁가라, 뮬리치 연결 받았어요.
자, 뮬리치 열렸어요. 뮬리치, 뮬리치.
그리고 왼발 슈팅!
오!
문정현의 선방.
자, 이 패스가 좀 공간을 수비 라인을 보고 들어갔죠.
맞습니다. 자, 일단 문정인의 좋은 선방이 있었고,
네, 퉁가라의 패스, 밀리치의 슈팅을 왼쪽 손을 쭉 뻗으면서 문정인의 아주 멋진 선방이 있었습니다.
네, 서재민, 그 뒤쪽에 오스마르, 차승현도 올라와 있습니다.
자, 차승현, 차승현!
그대로 오른발 슈팅! 올라와서 오른발 마무리 지었던 차승현의 오른발. 전진우. 자, 재치있게 먼저 공을 가져가면서 빠르게 올라갑니다.
아, 잘 돌아섰어요. 네.
전진우의 스피드 왼쪽으로 이동.
자, 빨라요.
자, 앞에 퉁가라 있어요.
퉁가라 빠지고요. 퉁가라 열렸어요. 퉁가라.
퉁가라 쪽으로 공간에 살려놓습니다.
자, 밀리치 있고요.
왼발 크로스 반대 방향.
밀리치. 자, 밀리치, 밀리치!
뮬리치 오른발 슈팅! 골대. 뮬리치의 슈팅이 골대를 때립니다.
아, 전진우 선수가 솔로 플레이에서 두 선수를 벗겨나고 왼쪽에 있던 퉁가라. 퉁가라도 지체하기보다 중앙에 빠졌던 밀리치.
네.
아, 이 낮고 빠른 크로스 밀리치 선수의 슈팅이 그대로 예, 문정인 골키퍼의 손에 스쳤나요?
전방 압박으로 자, 양형모 선수마저 압박하고 있는 김결입니다.
자, 이제 전방 압박을 하게 되면 결국 이제 후방에 대한 리스크는 안고 경기를 좀 펼쳐야 됩니다.
그렇죠. 자, 뮬리치가 어렵게 공을 살려냈습니다. 퉁가라 중앙에서 앞쪽으로 찔러주고 손석영.
자, 잘 찔러줬고요. 손석영.
자, 빙글 돌아서면서 앞쪽에 앞쪽으로 전진의 오른발 슈팅!
자, 오른쪽 빠져나가요. 전진우, 전진우! 스타오 살아있어요.
골대! 뮬리치, 뮬리치! 하지만 이 슈팅이 자, 반대 먼쪽 골포스트에 그대로 골대를 때렸던 전진의 슈팅.
네, 아주 뭐 교과서적으로 반대 골포스트를 겨냥한 인사이드 슈팅을 낮고 빠르게 잘 때렸지만, 네, 그대로 골대가 막아서고 있습니다.
네. 브루노 실바를 완벽하게 제쳐내면서 이시영 선수가 끌고 올라갔고 전진우 쪽으로 패스 연결됐습니다. 중앙에서 밀고 들어간 전진우, 전진우 한 바퀴 빙글 돌아요.
자, 전진우, 전진우 열렸어요.
자, 슈팅 타이밍 그대로 오른발 슈팅!
전진우!
타이밍을 잡고 슈팅 마무리까지. 볼커트 빠르게 공격 전개.
자, 다시 살아있어요.
서울 이랜드 중앙으로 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지금은 마무리 골!
아, 오, 골!
자, 지금은 예상치 못한 크로스로 보였는데
네, 저도 이 크로스가 뒤쪽으로 흐르면서, 야, 이거 크로스가 좀 뒤쪽으로 좀 물러나지 않은데 이게 그대로 골문 방향으로 향하면서, 자, 그대로 행운의 동점골은 이동률 선수의 발끝에 터져나오게 됐습니다. 아, 저도 이 볼을 끊어낸 이후에, 자, 여기서 일단 파울이 불리지 않았고 볼을 끊어냈고요.
브루노 실바가 재치있게 공을 커팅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을 올렸는데 아, 본인도 몰랐어요.
네, 본인도 이게 의도하고 찬 슈팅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아, 오, 네.
자, 이렇게 슈터링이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군요.
이게 오히려 진짜 멋진 골이, 예, 되면서, 예, 그대로 다시 경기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양팀은 다시 한번 이제 후반전 3분 남은 상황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오, 자, 전진우.
전진우 한 명 벗겨냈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전진우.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가죠. 그대로 오른발 슈팅!
짜우.
슈팅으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봤던 전진우. 앞쪽에는 변경준.
살짝 띄워주면서 변경준에게 경합을 붙여봅니다.
아, 뒤쪽 빠졌어요. 오, 네.
그리고 휘슬이 울렸습니다. 좋은 위치. 자, 지금 이상민 선수가 박스 바로 바깥쪽에서 파울을 범했거든요.
네, 자,
스타트가 먼저 좋았던 변경준, 뒤쪽에서 쫓아가던 이상민이었습니다.
네.
박민서가 킥을 준비하고 있는 서울 이랜드의 공격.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자, 킥 지점이 연결된다면 이종서 앞쪽으로 끊는 게 좋아요. 자, 끊어왔어요.
달려가면서 강하게 붙여줍니다. 골!
골!
박민서 역전에 성공하는 서울 이랜드.
자, 결국은 아주 좋은 위치에서 박민서 선수가 본인의 날카로운 왼발 프리킥 골을 그대로 골문과 연결시키면서 자, 이랜드가 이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문전 쪽으로 강력하게 붙여줬는데요. 자, 양형모 골키퍼도 꼼짝없이 당하고 말았던 상황.
네. 자, 제가 이제 이 프리킥 처리하기 전에 말씀드린 건 이 이종서 선수 앞쪽에 끊어다니는 볼이 좋다는 건 그만큼 공격과 수비수가 앞쪽에 많이 쏠려 있다 보면 골키퍼의 시선이 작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체력적인 부담이 더욱더 좀 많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지난 경기에 전반 자, 일단 살아있어요.
자, 중앙에서 그대로 왼발 슛!
용용스카!
골! 이번에는 완벽한 이동률의 왼발 슛! 경기의 방점을 찍어놓고 있는 이동률입니다.
자, 네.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이동률 선수의 멀티골이 터지면서 네,
네. 자, 지금 슈팅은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외치는 이동률이었습니다.
네,
서울 이랜드는 오늘 경기도 다득점 경기를 만들어내는군요.
네, 이 볼도 좀 수원의 볼을 차단한 이후에 거리가 예, 약 한 20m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찼네요. 네. 맞습니다. 자, 두 명의 수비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왼발로 먼쪽에 골포스트 안쪽으로 꽂아 나왔던 이동률의 슈팅 여유가 있네요. 오늘 경기 멀티골 시즌 4호 골을 오늘 경기 만들어내며, 자, 이 머리를 짧게 자르고 전의를 불태웠던 양형모 골키퍼를 또 침묵시키는 이동률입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기 마무리. 오늘 경기 이동률의 멀티골, 박민서의 역전골, 서울 이랜드가 3대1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지난주에 이어서 또 만나네요.
그러게요.
자, 두 경기 연속 이 좋은 득점과 이 활약을 펼쳤었는데 먼저 간단하게 오늘 경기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좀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지고 있는 와중에 들어가가지고 경기를 이렇게 뒤집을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 너무 뜻깊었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물어볼지 좀 어느 정도 짐작이 되죠. 네, 첫 번째 동점골 장면에 있어서 본인이 그 득점에 대한 상황을 본인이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거 좀 말하기 좀 민망하긴 한데 <laughs> 막 잘못 맞은 게 맞고요.
네. 네.
네. 운 좋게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럼 확실하게 그때는 이제 크로스를 목적에 두고 때렸던 이 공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빗맞으면서 이제 골대 안쪽으로 향했던 슈팅이 돼버린 거죠.
네.
네.
제가 이 골을 두고 표현을 정말 아쉽다 이런 장면이 하자마자 갑자기 골대 쪽으로 볼이 빨려 들어가면서 득점에서 이제 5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동률 선수의 이 득점도 굉장히 좀 팀이 힘을 받을 수 있는 득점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동률 선수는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계속해서 이 장면을 리플레이로 나가고 있거든요. 득점이 된 순간 딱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던가요?
좋으면서 살짝 부끄러운 것도 있었고요. 좀 잘못 맞아가지고.
근데 좋았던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동률 선수의 이 세 번째 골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예, 이 왼발에 대한 축구가 계속 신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 감각은 또 좀 어땠습니까?
아, 이 슈팅을 제가 원래 잘 차는 편은 아닌데 항상 그 이호 코치님이랑 계속 연습을 하면서 좀 슈팅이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오늘 경기 두 번째 득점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왼발에 완벽하게 지금 얹혔거든요. 딱 발등에 얹히는 순간 그 느낌은 좀 어땠어요?
아, 됐다 싶었습니다.
이건 들어갔다였나요?
네.
예, 오늘 경기 이후에 이제 앞으로 6월 1일 경남전 앞두고 있고 경남전까지 잘 치러야 휴가도 좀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감독님한테 좀 한마디 하시죠.
뭐 이제 좀 힘든 경기 이겼으니까 경남까지 이기면 좀 더 많이 쉴 수 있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 이제 두 경기 동안 무려 세 골을 몰아쳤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도 더 많은 멋진 득점 기대하면서 오늘 이동률 선수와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